이 사람이 이 노래를 왜 모르지? 그럴 정도로 제가 이 노래를 좀 피해 왔어요. 많이 틀릴 거예요. 진짜로 정말 많이 틀릴 겁니다. 이 노래를 모르는 상태에서 불러야 되기 때문에 많이 틀릴 거예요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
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왜 이리 눈물이 나요?
두 발 벗고 오는 거하고. <laughs> 아이고 이세님 그렇게 큰, 아이고 그렇게 큰 칭찬을요. 아이고 어떻게 제가 임영웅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? 아니요. 이거 연주님이 아니에요. 오해하시면 안 되고 어제 한번 불러봤어요. 어제 불러봤고 이 노래는 제가 어제 부르면서 그냥 그 얘기를 했는데 멜로디가 참 쉬우면서도 좋다. 음율이 너무 좋고 바램과 같은 느낌이 많다. 누굽니까? 그 노래 제목 바램 불렀던 가수 누구죠? 그 바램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익히기는 되게 쉽다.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멜로디가 참 아름답습니다. 노사연 씨의 바램, 그런 어떤 풍이에요. 이게 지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했잖아요. 그대로 제가 바램을 다시 한번 간다면 그 느낌 그대로 나갈 거예요.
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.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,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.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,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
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.
이것도 그 임영웅 씨가 그 노래의 맛을 참 잘 살렸죠. 노사연 씨가 불렀을 때도 노래가 참 좋았었는데 아주 임영웅 씨의 그 뭐라고 할까요? 그 바리톤 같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 노래를 부드럽게 처리해 주다 보니까 뭐 웬만한 여성분들은 다 그냥 정신을 차릴 수가 없죠.